안녕하세요. 통계의 본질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항분포에서 이항이 어떤 의미인지를 배웠습니다. 이항은 두 개의 항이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이항분포가 무엇인지를 배울 차례인데요. 이항분포를 배우기 전에 베르누이 분포를 먼저 배우겠습니다. 왜 베르누이 분포를 먼저 배우는지는 다음 강의에서 알게 되실 겁니다. 이 베르누이 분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세 번째 시간에 배웠던 시행과 표본 공간과 사건의 정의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 내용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행은 무한히 반복될 수 있고요. 잘 정의된 결과 집합을 갖는 행위입니다. 뭐 예를 들면 주사위 던지기가 있겠죠. 주사위 던지기는 무한히 반복될 수 있고 또 잘 정의된 결과 집합을 가집니다. 일부터 육까지의 수라는 그런 결과 집합을 갖습니다. 두 번째 표본 공간은 어떤 시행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결과를 모아놓은 집합입니다. 주사위 던지기 시행을 예로 들면 일부터 육까지의 자연수가 표본 공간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건은 어떤 시행의 결과들의 집합입니다. 이 사건이 표본 공간과 다른 점은 표본 공간은 모든 결과인데요. 사건은 모든 결과는 아니고 일부 결과여도 됩니다. 예를 들면 홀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라고 한다면 일, 삼, 오가 되고요. 이보다 큰 눈이 나오는 사건이라고 한다면 이, 삼, 사, 오, 육이 됩니다. 이와 같은 것들이 사건입니다. 네, 이제 우리가 어떤 시행을 한번 생각해 볼 건데요. 이 시행은 시행의 횟수가 일 회입니다. 횟수가 일 회인 시행이고요. 그리고 시행의 결과가 오직 두 가지인 그런 시행입니다. 이런 시행을 한번 우리 주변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어떤 시행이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 동전 던지기가 있습니다. 동전을 한 번 던지면 횟수가 일 회가 되죠. 그리고 동전을 한 번 던졌을 때 결과는 앞면 아니면 뒷면이기 때문에 결과가 두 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동전 던지기는 이러한 시행에 해당이 됩니다. 뭐 또는 이런 시행도 있을 수 있습니다. 빨간 공과 검정 공이 들어있는 상자에서 공을 하나 꺼내는 시행입니다. 횟수는 일 회죠. 그리고 빨강과 검정이 들어있는 상자에서 공을 한번 꺼내면 결과는 네, 빨강 아니면 검정입니다. 그래서 결과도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네, 그래서 이런 공을 꺼내는 예시도 여기 있는 시행에 해당되고요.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보면 이메일을 열어서 스팸인지 아닌지 확인해보는 그러한 시행도 있습니다. 이메일을 하나 열어보면 횟수는 일 회죠. 그리고 하나를 열었을 때 결과는 스팸이거나 스팸이 아니거나 두 가지 결과만 나타나니까 마찬가지로 이러한 시행입니다. 네, 이번엔 이러한 시행들을 성공과 실패의 관점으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동전을 하나 던지는데 앞면이 나오고 싶은 상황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동전을 던져서 만약에 앞면이 나왔다면 우리는 이 앞면이 나왔다는 결과를 성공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결과가 나온 거니까요. 반대로 뒷면이 나오면 이 뒷면이 나온 결과는 실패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두 번째 예시에서 빨간 공이 나오길 원했다고 합시다. 상자에서 공을 꺼내는데 우리는 빨간 공이 나오길 원했다면, 만약에 실제로 결과에서 빨간 공이 나왔다면 이 빨간 공이 나온 결과는 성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검정 공이 나왔다면 이 검정 공이 나온 결과는 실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예시도 성공과 실패의 관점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메일을 열었을 때 우리는 스팸이 아니길 바라겠죠. 그래서 스팸이 아닌 경우를 성공, 그리고 스팸인 경우를 실패라고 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있는 성공과 실패를 숫자에다가 한번 대응을 시키겠습니다. 성공을 일에 대응시키고요. 실패를 영에다가 대응을 시켜보겠습니다. 이렇게 성공을 일, 실패를 영에다가 대응시키면 우리는 확률 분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먼저 동전 던지기를 확률 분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피엑스라는 그런 확률 분포고요. x가 일일 확률은 얼마일까요? 성공할 확률인 거죠. 일일 확률이니까. 성공할 확률은 앞면이 나올 확률이니까 영 점 오고요. x가 영일 확률, 실패가 나올 확률은 마찬가지로 영 점 오입니다. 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공을 꺼내는 예시도 확률 분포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피엑스는 x가 일일 때는 x가 일일 때는 빨간 공이죠. 성공이니까 빨간 공. 빨간 공이 일곱 개, 검정 공이 세 개 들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x가 일일 확률은, 그러니까 빨간 공이 나올 확률은 영 점 칠이고요. x가 영일 확률은 검정 공이 나올 확률이죠. 검정 공이 나올 확률은 영 점 삼이 됩니다. 네, 이렇게 확률 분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삼 번은 생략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확률 분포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번엔 한번 일반화를 시켜보겠습니다. 시행 횟수가 일 회고요. 어떤 시행의 결과가 두 가지라고 합시다. 이 두 가지 중에 성공을 일, 그리고 이 실패를 영에다가 대응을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성공할 확률을 P라고 놓는다면 확률 분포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확률 분포 피엑스는 X가 일일 때는, 그러니까 성공일 때는 성공이 발생할 확률 P가 되고요. X가 영일 때는 전체 확률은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P가 되겠죠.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어떤 시행의 횟수가 한 회뿐이고 결과가 오직 두 가지로만 나타난다면 이러한 시행의 확률 분포는 이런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러한 확률 분포를 베르누이 분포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베르누이 분포를 배운 이유는 베르누이 분포가 확장이 돼서 이항분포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항분포의 기본 단위를 베르누이 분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베르누이 분포가 어떻게 이항분포로 확장되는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